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And that I'm having regular bowel movements. You're looking for test subjects here. I don't know, Raj. Maybe the comic book store doesn't have a bulletin board. Next space shuttle. How can you be late? I wasn't expecting you at all. Sheldon, are you gonna introduce us? My twin sister, she thinks she's funny, but frankly, I've never been able to see it.
It's because you have no measurable. Let me see if I got this. Leonard, Howard, and Why they call you a genius.
지금 너무 늦게 또 아침을 먹는데 올리브빵이고요.
We might as well stop this film.
이거는 좀 이따 바로 나가서 커피 마실 거라서 요기티, 스킨 디톡스 티를 갖고 왔고, 요거 제가 먹어본 것 중에 기성품 중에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약간 푸딩 타입의 요거트랑 요거까지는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아침을 먹어보려고요.
My birthday's Saturday.
Went on one of his typical psychotic rants.
For the record, that psychotic rant was a concise summation of the research of Bertram Forer, who in nineteen forty-eight proved conclusively through
완전 고소해.
So seriously, we gonna see you Saturday?
Uh, I don't think so.
Why not?
I don't celebrate my birthday.
Shut up. Yeah, you do. What was it called? I hate my son, and that's why he can't have cake?
It was obviously effective.
And?
Uh, it turns out my grandfather had died.
지금 새벽 한 시인데 갑자기 오뎅탕 끓이고 있어요. 맥주랑 같이 먹고 자려고요.
조촐하게 술상을 차렸습니다. 오랜만에 혼술하고 자야겠어요.
Okay, uh, here we go.
Oh, oh, yeah, it's a submarine?
It looks like broccoli with teeth.
Oh, oh, it's, it's, oh, oh, oh.
Oh, no. What have I done? I made a frickin' I mean, I hate the way you think, Shellstrop.
He's okay.
I'll tell you whatever you want to know, but shouldn't we call the church?
We're not calling anyone until we figure some things out. We have questions.
Yeah, for example, if you're a dummy, how come you're not wearing Prada?
짠! 이천십구 년, 아니 이천이십 년 스타벅스 다이어리예요. 태어나 처음으로 frequency에 성공을 했어요. 물론 백 퍼센트 저의 공은 아니고 친구들의 도움으로. 이거는 벗기고 그냥 몰스킨 다이어리예요. 저 좀 심플한 거를 좋아해서, 근데 지금 심플한 거 좋아한댔는데 이거 엄청 화려하죠? <laughs> 첫 장이 이렇게 되어 있... 저는 이렇게 날짜가 다 써있는 다이어리를 선호해요. 음, 이거 이렇게 데일리가 쭉 있고, 그리고 음, 이건 그냥 달력이구나. 뒤에 이렇게 영수증이나 스티커 같은 거 보관하는, 그리고 쿠폰들 이렇게 있네요. 스티커다. 이거는 요 뒤에 있는 스티커를 떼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면 되겠다.
이렇게 붙였어요. 짜잔! 저의 이천이십 년 스타벅스 다이어리입니다.
하나 있습니다. 아이들의 그림은 있고.
표정이 왜 그래? 표정이 이상해, 틴틴.
뭐라 뭐라 그래야 돼?
프레임 안에 들어오세요.
예, 잘 마실게요. 이거 중국술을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어요.
뭐라는 거야? <laughs> 다시 찍어.
네.
노래 부르자.
그래, 노래 노래 부르고 같이 같이 부르자. 같이 부를까요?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 하나, 둘, 셋. 예.
C'est bon, c'est la sourire, je vais retourner chez l'ostéo en rentrant, mais
대박이다.
우와, 우와.
처음 봐 다시. 진짜 처음에 십 년 만에.
나도 지금.
한결이가 저거 왜 한결이가 있지?
이제 가보겠습니다.
어디 이, 이번부터 보나요? 이번부터 보면 되죠, 형님?
안돼 안돼 안돼.
뭐 거의 역대급으로 뽑았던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제 할 일을 다 하고 갑니다. 잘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힘을 빼고 가게 될 줄 몰랐어요.
마지막에 정신적으로 다 내는 거야.
네 개가 빨리. 재밌게 놀다 가세요.
바이.
아.
<laughs> 퇴장.
들어가세요, 형님.
아, 당연히 가야 되지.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angsan. Dangsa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nine.
모두 알고 있으니 이제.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미뤄왔던 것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미스티안이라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제품인데 이 에센스 미스트를 요즘에 이제 욕실에 갖다 놓고 세수하고 물기 닦아낸 다음에 바로 뿌려주고 있어요. 원래 미스트를 쓰면은 이제 수분이 날아가면서 더 건조해진다고 하잖아요. 요즘에는 확실히 이제 좀 촉촉한 타입이나 아니면 좀 오일을 함유하거나 이런 미스트가 많이 나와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겨울 내내 잘 쓸 예정이고요. 이런 제품들을 팜스킨에서 보내주셨습니다. 이거는 원래 좀 유명했던 초유 미스트. 아까 미스티안보다는 더 좀 세게 분사되는 느낌? 뭔가 냄새가 나거나 막 이렇지는 않네요. 샐러드 팩처럼 되어 있는데 이거는 시트 마스크 팩이고 이거는 제가 한번 뜯어서 써봤는데 그냥 무난하게 수분이 충전되는 제품이었어요. 아보카도 핸드크림을 또 보내주셨는데 음, 이렇게 바르니까, 막 바르니까 향이 좀 난다. 이거는 르무통이라는 브랜드의 운동화인데요. 양모 소재로 운동화를 만들었다고 해요. 어, 여기서 크리에이터 지원 프로젝트라고 신청을 하면 여기서 선정을 해서 무상으로 신발을 보내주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대요. 엄청 가볍고 이게 양모 소재래요. 두꺼운 니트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계 샀는데 너무 예쁘죠? 되게 밴드가 얇고 겨울에 니트에 하면은 되게 예쁠 것 같은 시계? <laughs> 요거는 스카프인데 패턴이 너무 아름답죠? 이 정도? 그래서 여기 이렇게 목걸이 해주면 예쁠 것 같다. 엄청 얇고 부드러워요. 되게 촉감이 엄청 좋다. 저희 튼튼이가 난리가 났습니다. 택배 오면 제일 좋아해요. 또 만나요.